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오늘은 옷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옷장이란 무엇인가? 자, 일단 주변에 이제 아무 도시나 한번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서 주막, 공유 물품 주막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옷장이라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옷장에는 이렇게 옷을 보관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옷장 정보를 보시면은 옷장에 넣을 수 있는 옷의 종류가 나와요. 그리고 옷장 설명을 눌러보면 저기 나와있죠? 옷장에 보관한 의복의 수량에 따라 추가 보너스 셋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적혀져 있고, 이거는 본캐의 능력치 전부 다 추가가 돼요. 아이템의 개수가 7개니까 저는 힘 2, 민첩 2, 생명 2, 지력 1이 올라가는데, 이제 한 개당 힘, 민, 생, 지 순으로 1, 1, 1, 1, 1, 1, 1, 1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의복을 한번 직접 사서 옷장에 한번 넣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한양에서 함흥으로 올라갑니다. 함흥 올라와서 속초로 내려갈 거예요. 자, 지금 속초 도착했죠. 속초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시전에 무명 마고자를 팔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언제든 불러주게.
多给点酬劳吧。
무명 마고자 하나 구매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대전을 가야 되네. 저는 퀘스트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수아오로 지름길을 타줄 거예요. 수아오에 가면
多给点酬劳吧。
백마탄 왕자님은 어디 계실까?
3배 마고자랑
힘을 모아야 해.
무명 배자
숨에서는 평화롭습니다.
사주고, 그 다음에 수아오에서 타이베이 간 다음에 도쿄, 그래서 도쿄에 가주시면은 무명평복
我不会让你看到我所有的实力。
부름이 들리시나요?
하나 사주고,
やれやれ、仕方のないやつだ。
교토로 가서 마스사카로 내려가 줍니다. 여기 아래쪽에 있는 마스사카. 마스사카에서 300평복을 팔고 있네요.
힘을 모아야 해.
뭐 300평복은 걸어 다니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버리니까 주워서 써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마스사카에서 300평복 사고, 그 다음에 가야 되는 곳이 가나자와.
남자.
가나자와 하면 여기 있는 저기 항구마을이네요.
아, 가나자와에 도착했습니다. 가나자와에서는 뭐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多给点酬劳吧。
아직 꼬마라고 놀리지 말아요.
신령님, 저의 부름이 들리시나요?
샀는데? 아, 유카타가 있구나.
저의 용기는 계속해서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유카타 구매해주고 다음이 끝이네요. 여기서 끝나서 자, 유기전으로 왔어요. 유기전으로 와서 이제 남은 아이템들은 유기전에서 판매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비파 마고자 78만원. 저는 있으니까 구매 안 하겠습니다. 몽고 평복 80만원 하나 있네요. 그리고 중국 평복 있다. 중국 평복도 있네요. 193개? 그리고 무명 유카타. 무명 유카타는 없네요. 유카타 없고, 몽고복, 몽고 평복만 있고 몽고복은 없네요. 이렇게 만약에 구매를 하실 분들은 이제 구매를 해서 다시 어디로 가느냐, 다시 주막으로 가야죠. 공유 물품 주막은 여기서 볼 수 있지만 옷장은 볼 수가 없어요. 무조건 도시로 가줘야 됩니다. 대전 또 막혀 있는 거 아니겠지. 자, 여기서 공유 물품 주막 옷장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있는 거는 넣을 수가 없고요.
언제든 불러주게.
자,
猛虎府是我的分 身，
무명 마고자 이렇게 능력치가 올라가죠.
多给点酬劳 吧。
능력치 올라가는 모습
백마탄 왕자님은 어디 계실까?
또 있는 거고, 있는 거고, 있는 거고, 뭐 다 있네.
하늘 아래 악한 것은 멸하리니. 남쪽을 담당하는 주작입니다.
有些
이렇게 있는 의복은 넣을 수가 없다고 뜨는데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力量就行。
지금 저는 이제 필드에서 구할 수 있는 옷은 다 구하는 것 같아요. 비파마고자 같은 경우는 이제 몬스터 드랍이라서 예전에 있던 거 하나 넣어놨고, 무명 평복, 유카타, 삼배 마고자, 무명 배자, 삼배 평복, 무명 마고자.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옷은 이렇게 무명 배자, 삼배 마고자, 유카타, 무명 평복, 삼배 평복, 무명 마고자 이렇게 해서 총 6벌, 6벌 넣으시면 스탯 6을 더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스탯 6 차이가 뭐 커다란 영향은 없기는 한데 뭐 이런 것도 있다는 거 그냥 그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옷들은 워낙 많고 이렇게 본캐가 끼고 있는 황후복장, 귀속된 황후복장도 집어넣을 수 있고, 이 중국 신부복장 귀속된 이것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저는 입고 다니고 있어요.
ほらほら、 元気出して。
그냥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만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컨텐츠로 즐기실 분은 이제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전투력을 올리고 있는데 본캐 전투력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 뭐 그 정도? 자, 오늘은 옷장에 대해서 알아본 강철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